티라미수에
마카롱이 이탈리아 건지 몰랐죠.
마카롱.
피렌체가 오리지널이죠.
우리는 저기 프랑스 가면 사오잖아요, 마카롱을.
<laughs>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 저희 봄에 하는 여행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음식은 저희가 다 제공해드려야 돼요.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다 나가고 더 좋은 거는 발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아, 하면 안 되죠, 그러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행대장입니다.
루치아노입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삼월에 이탈리아 가신다고?
십오 일.
십오일 날. 먼저 준비하러 가시는 거죠?
그렇죠. 미리 가서 준비 좀 하고 시차 적응 좀 하고.
음, 지난번 일요일에 정말 좋았는데 이번에도 좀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 충분히 만족할 수 있도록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호텔은 제가 다 예약을 했고 코스도 다 나왔고, 중요한 게 이제 음식이죠.
네. 그렇죠. 음.
여행에 있어서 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또 드시는 건데 오셔가지고 좀 맛있는 음식으로 좀, 예.
네. 맛있는 음식 드시고 가셔야지.
이탈리아가 유럽을 대표하는 또 그 미식의 본고장이잖아요, 사실은. 음식 문화도 이탈리아가 원조인데 다들 뭐 프랑스가 원조인 줄 알고, 그쵸?
음, 뭐, 뭐 중국과 쌍벽을 이루죠.
이번 여행에서 이제 저희가 손님들에게 대접할 음식 있잖아요.
예.
예, 아니면 이탈리아를 여행하면서 꼭 먹어봐야 될 음, 대표적인 음식들이 뭐가 있을까요, 형님?
일단 뭐 해산물 먹어야 되고, 남부는. 그리고 고기 먹어야 될 거고, 피자는 꼭 먹어봐야 될 거고.
해산물, 고기, 피자, 그렇죠. 또
그리고 뭐 젤라또는 뭐 당연한 거고, 길거리에 파는 뭐 빠니니, 아니면 음료 같은 거는 스프리치, 아니면 조금 데운 와인, 예, 뱅쇼 같은 그런 와인들.
젤라또, 빠니니, 슈프리치, 아, 뱅쇼, 예, 네,
뭐 일반적으로 꼭 먹어봐야 될 것들은 식사 때 먹어봐야 될 것들은 그런 것들. 후식으로 티라미수.
티라미슈.
네.
아우, 티라미슈는 진짜 이탈리아 어느 식당을 가나 그 맛이 다 기본 이상 하는 것 같아요.
음.
티라미슈의
마카롱이 이탈리아 건지 몰랐죠.
마카롱.
피렌체가 오리지널이죠.
우리는 저기 프랑스 가면 사오잖아요, 마카롱을.
<laughs> 그래서 오리지널 마카롱을 보게 되면은 메디치디 마카롱이라서 음.
<laughs>
메디치 가면 공주들 즐겨 먹던 단과야.
아, 더 있나요, 저기 피렌체 가면?
있죠. 고구마 파는 가게가 있어요.
왜 가이드북? 아, 마카롱만 따로 판매하는 거.
음. 아, 그러니까 메디치디 마카롱이라고 딱 파는 데가 있어요.
아, 왜 그 다들 아세요, 사실은요. 뭐 이태리 가면 피자 맛있고 파스타 맛있고 이거 다들 알고 있는데 실제 가보잖아요. 그럼 보통 왜 패키지 여행사들은 꼭 북쪽에서 피자를 주는지 모르겠어요. 밀라노 지나가서. 아, 이 북쪽에서 먹는 거하고 남쪽에서 먹는 거하고 맛이 틀린데, 얘가 안타까운 게 이태리 피자의 본고장인데 딱 가서 먹어보면 맛이 없는 거야, 생각보다. 근데 남부 피자는 정말 맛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지역적으로 진짜 그 음식 문화도 완전히 나뉘어 있어가지고 같은 이탈리아라고 하더라도 음식이 너무 다르거든요.
음. 그렇지. 격, 해물은 남부죠.
해물은 어디서 먹는 게 좋아요, 형님?
아, 베네치아도 괜찮아요.
남부.
베네치아도 그 뻘밭이다 보니까 조개라든가 뭐 광어, 뭐 우럭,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잡힌다.
네. 네네. 그렇죠. 예.
그 이외에 뭐 갑각류들 그런 것들 남부 가서 먹으면 맛있죠.
아, 남, 아, 각각류 너무 맛있고.
음.
근데 이제 북부 이탈리아에서는 바카라 한번 꼭 드셔보세요.
박, 바깔라?
바카라. 어.
아, 그 뭐예요, 바깔라가?
왜 우리 남미에 가면 바카라 요리도 많잖아요. 큰 대구를 저기 말려가지고 저장한 후에 만드는 음식도 맛있어요.
네. 네네. 네네. 어,
그거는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음식.
그 북부, 북부, 북부 이탈리아에.
북부 이탈리아. 그렇죠. 뭐 베로나나 베네치아, 베네치아도 마찬가지예요.
음, 아, 베로나에도 그런 음식이 있나요?
예, 밀라노에도 있고 그런 음식도 제가 추천드려요.
그 바깔라, 바깔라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쪽에.
그 베로나라든가 뭐 이런 지역이 있다니까.
음. 어, 거기 스프리치 한 잔 딱 하고.
그리고 베네치아는 뭐 어, 해물, 뭐 해물 스파게티부터 해서 먹물, 예.
아, 맛있어요. 먹물 스파게티. 아,
먹물은 또 그 지역에서만 팔더라고. 밑에 나오면 잘 없어요, 먹물이 또.
거기 오징어가 많이 잡히나 봐. 먹물이 많은 오징어가.
그러니까 거의 같은 이탈리아인데 같은 바닷가 지역인데도 남부에 가면은 잘 안 팔더라고요. 그 베니스에서 리조또를 시킬 때 해물 리조또 시키면 또 의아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음.
같은 바다인데 해물 리조또 줘 그러면은 어 이걸 왜 여기서 찾지?
아, 그 지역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
왜 이게 남부 가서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제가 그 경험했었어요, 진짜 실제로.
그러니까 재밌죠. 음.
그래서 그 딱 그 지역에 그 특산물이 다 있나 봐요. 이탈리아라고 해가지고 다 그 해물 스파게티가 맛있는 게 아니고 해물 리조또가 맛있는 게 아닌 것처럼. 그래서 북쪽에서는 이제 오징어 먹물 드셔야 되고 해물 리조또나 스파게티, 스파게티도 있긴 한데 리조, 리조또는 좀 안 팔더라고 잘 진짜.
그 맛이 좀 맛이 달라 진짜. 남부에서 먹는 것과 그 지역에서 먹는 것과 뭐 그건 것 같아.
그렇죠.
천안 호두 과자를 강원도에서 먹는 거하고 맛이 다른 그런 미묘한 차이.
그 식재료가 또 가장 좋은 게 내륙 지방으로 치면은 토스카나 지방이죠.
예, 그렇죠. 그 식재료에 굉장히 신경 쓰는 사람들이죠.
토스카나 지방. 그렇죠.
뭐 신선한 것들을 최대한 이제 요리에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고.
예. 치즈도 그렇고 뭐 송로버섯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음식이 지난번에 먹었던 피오렌티나 꼭 먹어야죠.
어허. 피렌체 가면 꼭 먹어야지.
그거는 비싸도 먹어야 되나?
예. 어, 비싸도 먹어야 되는데 이제 부담스러워 혼자서 먹을 때는 어, 양이 많다 보니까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셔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딸리아타를 드시면 돼요.
딸리아따. 아, 소고기, 야, 이렇게 썰어가지고 루콜, 그렇죠.
살짝 소고기 얇게 구워가지고 루꼴라 그 향 좋은 올리브 뿌려가지고 거기에 송로버섯이 조금만 더 들어가면 진짜 맛있지.
루꼴라 야채와 같이, 예. 버무려 먹는. 저는 이번에 그 토스카나 지방에서 송이 리조또를 먹는데, 야, 이태리 송이도 이런 맛이 나나 싶을 정도로.
그게 저희들이 철을 잘 맞춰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요.
딴지 얼마 안 된 그 신선한 걸 사용하니까 진짜 맛있었지.
네. 그래서 송이버섯을 드실 수 있으면 그 리조또를 한번 맛보시는 게, 이게 또 저기 바닷가에는 없어요.
음.
내륙 지방에만 그 판매하는 거라서.
그렇지. 산이 많은 곳에. 음.
그렇죠. 예. 맛있다고 딴 동네에서 막 찾으면 안 되고.
제가 그건 안내해 드릴 거예요.
뭘요?
그 지역에 맞게끔 맛있는 음식들.
네. 음, 그렇죠.
내가 하는 역할이 그거잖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또 이제 그 이탈리아 그 음식의 본고장 하면 남부지방 다 맛있어요, 음식이.
맛있죠.
예, 문어도 맛있고 오징어도 맛있고.
아, 그러니까 문어를 요리를 하는 게 우리하고 워낙에 다르니까.
예. 그렇죠. 그 중에서도 또 대표적으로 꼭 먹어봐야 된다.
튀김은 다 좋아하잖아요. 전 세계인들이 튀김은 다 좋아하는 거고.
아, 그렇죠. 튀김
그런데 식감이 조금 달라. 그 튀김에 튀김 옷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맛있는 튀김 맛이 나오는 거예요. 갑오징어 먹어봤잖아요.
먹어봤습니다.
어땠어? 그냥 단맛이 좀
훌륭하죠, 진짜.
그렇죠. 예, 예.
저걸로.
오징어 종류를 좀 드셔보시는 거를, 어, 한국도 맛있긴 한데, 어, 이탈리아도 오징어 요리, 또 튀김, 뭐 구이, 어, 이런 게 상당히 훌륭해요.
음. 그리고 모든 해산물도 저희들 가면 꼭 먹었잖아요.
그렇죠.
오징어다, 뭐 새우다, 갑각류뿐만 아니라 조개류 같이 이렇게 나 올리브유에 다 올려가지고 아, 그런 이제 예, 해산물도 남부 이탈리아 가면 꼭 먹어봐야 되고.
네. 네네. 뭐 해산물도 해산물이지만 사실은 제가 어, 이번에 가서 충격을 받은 게 피자 전문점 가가지고, 저도 그렇게 많이 다녔지만 야, 피자 맛이 끝내줬어요. 그 남부지방 가시면 뭐 파스타도 파스타고 해물요리도 해물요리지만 피자를 좀 종류별로 좀 여럿이 가시면, 예, 다양하게 드셔보시면 아, 왜 이탈리아가 피자의 원조인지를 아마 아실 수 있죠.
그러니까 먹어보면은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더라고 보니까.
이탈리아가 디저트도 유명하죠.
굉장히 유명하죠. 티라미수 같은 그런 것들.
티라미슈, 그리고 남부의 뭐 레몬첼로라던가, 그렇죠.
레몬첼로는 뭐 음료도 그렇지만은 워낙에 뭐 날씨가 좋은 곳이다 보니까 먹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
네. 아.
우리나라 전라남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는 이제 디저트 문화가 발달을 못해서 사실은 현지에 가도 식사하고 나면은 개인적으로 가셨을 때 디저트 시키는 거 저도 좀 사실 좀 이게 좀 뭐라 내 좀 안 맞는 좀, 예, 밥을 먹고 배부른데 디저트를 또 뭐가 되나?
음. 안 맞.
그렇죠?
<laughs> 예.
금전적인 부담도 있고 그런데 그 현지인들은 반드시 또 디저트를 먹어보잖아요.
그렇죠. 이제 음식에 설탕을 사용 안 하다 보니까 당분을 섭취하게 해주는 후식을 먹는데 한국 분들은 꼭 안 드셔도 돼.
네. 그, 그렇죠. 아니, 뭐 꼭, 뭐 꼭 먹으란 법은 없으니까.
예.
그래도 이제 여행을 가신 김에 그 현지 또 특식이다 보니까는 현지에서 맛볼 수 있는 뭐 티라미슈, 음료로서는 레몬첼로라든가 이런 것들.
음. 그런 후식들은, 후식의 음료는 우리 간식으로 먹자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식당을 들어가면은 좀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피렌체라든가 로마 뭐 이런 데를 여행하다 보면 거리에서 이제 그 끼니를 때우는 관광객들 많이 보거든요.
되죠. 그럼
그래서 거리 음식으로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거리 음식. 어, 내가 먹을 만큼의 양을 잘라서 파는 피자집.
어,
그리고 지나다니다 보면은 피렌, 특히 피렌체 같은 경우는 곱창 햄버거.
곱- 곱창 햄버거, 빠니니?
어, 아, 곱, 곱창 햄버거하고 또 빠니니하고 조금 달라.
아, 또 좀 틀린, 아, 좀 틀리나요?
음. 빠니니는 한국의 서브웨이라고 생각하면 돼. 신선한 야채, 햄, 치즈 넣어가지고 먹는.
어, 그런 게 빠니니고, 네.
이제 길거리 음식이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사실 뭐 길거리 음식은 대부분 피자를 또 많이 판매하니까, 그렇죠?
음. 단계 땡기면 마카롱도 하나 드셔보시고.
마카롱?
음. 그 피, 시, 시에나 쪽에 가면 판포르테 같은 단 케이크들.
예, 당케이크, 뭐 디저트들이 워낙 발달이 많이 돼 있으니까.
음. 그죠? 꼭 그걸 식사를 하고 난 후에 먹을 필요는 없고, 우리가 뭐 좀 출출하고 그러면은 간식 삼아 먹어도 괜찮을 만한 맛들이잖아요.
네. 음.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 저희 봄에 하는 여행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음식은 저희가 다 제공해드려야죠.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다 나가고, 더 좋은 거는 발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아, 하면 안 되죠, 그러면요.
<laughs>
<laughs> 저희가 또 먹는데 또 진심이라서 저희 믿고 예약하신 분들 토스카나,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그 남프랑스 돌로미티, 그리고 이제 가을에 이탈리아 일주, 패키지 음식이 아니라 좋은 식당을 잘 또 섭외를 해가지고 드셔봤을 때 진짜 야, 이게 이래서 이태리 이태리 하는구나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또 준비를 해봐야 되겠죠, 저희가.
그렇게 해야죠. 응.
그렇죠.
그래야지 내년에 또 오시지.
그렇죠.
<laughs>
항상 열심히 준비를 잘 할 테니까 관심 있게 잘 지켜봐 주시고.
저는 먼저 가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